여러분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 성령으로 항상 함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여러분이 계속 하나만 가지고 강조해 봐요. 왜 예수인가? 왜 예수인가? 왜 예수인가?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말이 저절로 여러분 몸 전체에서 반응을 일으켜요. 그 그리스도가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 자체를 여러분이 모르면 개인의 축복을 상실해버리고 기도의 비밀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못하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개인의 축복은 아예 받을 엄두도 못 내고 있는 겁니다. 개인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어떻게 기도하는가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참 잘 되었으니 계속 잘 되기를 기도한다. 개인의 축복이 여러분 몸에 담겨 있어요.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래서 이제는 뭘 돌랄 게 없어요. 딱 하나예요. 성령 충만. 이것만 여러분이 내 몸에서 충만해지면 개인의 축복이 내 몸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저절로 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영 하나로. 그러면 남자들은 면도빨이 달라요. 피부가 달라요. 여자 피부가 달라요. 로션 바를 때 더 촉촉함이 와요. 이건 굉장한 거라니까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의 영혼이 참 잘 되어져 있으면 모든 게 형통함이 와요. 심지어 불신자 보디발의 집과 그 밭에까지도 형통함이 왔어요. 네 영혼이 참 잘 되어져 있으면 그리스도 때문에 즐거워하고 그리스도 때문에 알 수 없는 열정이 막 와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거예요. 개인의 축복을 받지 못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복음을 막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이에요. 사람의 원수가 뭐예요? 교회 식구니라, 집안 식구니라, 가까이 있는 사람. 그러나 개인의 축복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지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축복이 돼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사건, 어떤 무엇이 여러분을 지배한다 할지라도 그런 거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시편 팔 편 이 절에 보니까 그 무시무시한 주위의 수많은 대적들을 이길 수 있는 비밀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젖먹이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막을 수 있다. 엄청난 비밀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온통 관심을 다 갖고 계시는데 딱 하나가 없어요. 그리스도. 이게 생명으로 능력으로 구원받은 나라는 존재는 스스로에게 증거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나 스스로에게 증거가 있어야 하는가? 언약으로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내가 해방을 받았다. 사망에서 내가 옮겨진 자다. 흑암의 나라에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자다. 이렇게 언약으로 나 스스로에게 증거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해방의 존재가 되어져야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을 여러분이 계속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내 몸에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름 부어 주셨잖아요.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속에다가 그가 결국은 뭐 하는 겁니까? 사람을 만나서 인질로 묶여있는 그들을 구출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사망아, 질병아, 가난아, 무능아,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질병의 저주야. 오늘도 내 영혼이 정체성도 불투명하게 인생을 사로잡아 오늘도 방구석에서 처박혀 나오지도 않게 만드는 어둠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이 방에 그리스도의 빛이 임할지어다. 이거 해야 돼요. 안 하면 갇힌다니까. 흑암이 있기 때문에 언약의 증거를 가지고 나 자신을 극복해야 돼요. 그게 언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뜨려라, 이걸 주신 거예요. 네가 지금 인질에 묶여 있으니 하나님께서 구출할 수 있도록 언약을 주셨다. 구원받으라고, 성령 받으라고 언약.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왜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 못 박혔습니까? 왜 내가? 마귀의 자녀니까. 마귀에게 묶인 것을 박으라는 거예요. 마귀의 체질을, 마귀로 살았던 내 몸뚱아리를 십자가에 박아버리라는 거예요. 이걸 안 받고 살아요. 마귀의 자녀였던 나는 십자가에 이제는 죽어버렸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이걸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 목사들이에요. 저는 개인의 축복이 뭐냐 했을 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것만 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기뻐져요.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성령으로 역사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즉각 즉각 생각을 빨리 바꾸고 그리스도화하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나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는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최고의 지식이니 내가 그리스도에 충만해지면 모든 것이 무릎을 꿇게 되는구나. 이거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을 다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로. 그러면 남편에게 뭔가 사랑을 받기보다는 내가 최고의 아내가 돼야 되겠구나. 나는 최고의 남편이 돼야 되겠구나. 나는 최고의 자녀가 돼야 되겠구나. 나는 예수사랑교회 최고로 전도 제자가 돼야 되겠구나. 이 힘이 개인의 축복으로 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최고의 지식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사랑교회에서 최고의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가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
여러분이 생각을 바꿔야 돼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지식과 증거를 가지면 최고의 상급이 오는 거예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뭐 한다고요? 달려간다. 하나님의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흔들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언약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흔들리지 마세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음이요. 그 시민권을 가진 우리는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 그 하나님의 권능을 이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자격까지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신앙이 있어야 돼요. 개인 신앙이 뭡니까? 개인의 증거를 가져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를 극복할 수 있어요. 나를 극복하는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핑계되어질 사건이지. 모든 것들이 갈등의 대상이고. 그래서 모든 말들이 다 하나님과 아무 상관도 없는 언약 밖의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모든 말을 그치고 싶어서 막 음악을 듣고 다른 취미생활로 전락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 세상 이론에 자신이 티비를 보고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음란스러운 그런 티비들을 보고 재미없이 살았다는 둥 혼자 중얼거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개하고 고양이하고 말을 해요. 너도 내 마음 알겠지? 개가 무슨 마음을 알아요? 고양이 너는 내가 얼마나 슬픈지 알겠지? 그러니 조그만한 사건만 터져도 자기 개인을 극복할 힘이 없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면 늘 원망, 불평 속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분노가 막 치밀고. 뭐가 없어서 그렇습니까? 개인의 축복, 하나님을 아는 최고의 지식, 그리스도의 최고의 증거, 이런 축복이 내 몸에 전혀 없는 거예요. 오늘 마귀에게 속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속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는 배후의 세력이 마귀라면 너무나 슬픈 일이잖아요. 이런 거에 왜 여러분이 떨어야 되고, 이런 거에 왜 두려워해야 되고, 왜 이런 거에 여러분이 짓눌려 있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자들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하면 되는데 크게 해봐요 막. 그래가지고 여기가 정수리에 팍 박히게.
그래서 그리스도를 인하여 모든 지혜, 모든 지식의 보화가 증거로 온다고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음이니라. 그래서 내 영혼이 잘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나셨어요? 내 영혼이 잘 되고 개인의 축복이 여기서 오는구나. 모든 문제 해결하는 방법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 담겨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축복이 담겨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걸 가지려고 하지 않느냐? 내 영혼의 배후의 세력이 다른 것으로 잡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 영혼이 잘 되는 길은 뭡니까? 오직 기도밖에 없어요. 성령 충만을 달라고. 반복, 이건 반복이 아니에요. 이것처럼 위대한 능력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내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래야 흑암이 결박되지. 성령이 내 몸에 충만해져야 흑암을 결박할 수 있다. 왜 그렇습니까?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그래서 말 못할 고민이 있는 분들도 다른 거 하지 마세요. 말을 하면 너구리들이 듣고 온 사방을 퍼뜨려요. 딱 하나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그러면 약점 때문에 괴로운 사람들 간단합니다. 하늘과 땅의 중간 상태가 우리예요. 사람, 인간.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에게 너는 땅을 정복하라, 충만해라, 땅을 다스려라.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람을 지으면서 이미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다 이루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풀어넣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땅을 정복해라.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내 영혼이 잘 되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늘과 땅이 그리스도를 가진 여러분을 통해서 움직이기 시작해요.
오죽하면 시민권을 갖고 만물을 다스리는 이름을 주었다. 복종케 하는 대단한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이 그리스도를 가진 여러분을 통해서 이제는 모든 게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게 뭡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성령 충만으로 어? 증거를 갖고 증인이 되는 거잖아요. 아, 이런 축복을 왜 놓칩니까? 일평생 살면서 난 참 이런 바보들이 어디 있을까? 정확히 말하면 안 믿어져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하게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더러운 질병의 저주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는 내 몸에서 나가! 해야 돼요. 끈기 있게 해보는 사람이 없어요. 뭘 하나를 해도 한번 끈기 있게 해봐요. 내 문제 해결 안 됐으면 그 문제 될 때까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개인의 축복 아닌가요? 성령 충만을 여러분이 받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하시겠다라는 거잖아요. 마태복음 십 장에 현장을 하나님이 다 줘버렸어요. 그래서 이 땅은 여러분의 현장이에요, 지금. 그래서 대적의 문을 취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땅에서도 이제는 뭐예요? 그리스도를 가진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져 갈 것이다. 이런 축복을 가졌는데 현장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무서워하고 좀 돈 좀 있다고 하는 자들을 떨고 이런 상태로 여러분이 지금 영혼이 있다면 오늘 그 영혼을 바꾸세요. 어떻게 바꿀까요? 기도의 비밀이 하나 있어요. 끊임없이 여러분의 몸뚱아리가 내 것이라고 속삭이는 배후의 세력 사탄을 꺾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내가 알아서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돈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끊임없이 내 것이라고 속삭이는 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예요. 사탄은 인간을 인질로 묶어놨다고 돼 있잖아요. 그 악한 놈의 하수인이 돼 있는 거예요. 마귀의 하수인이. 그래서 기분이 더러운 거예요. 늘 기분이 더러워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프로젝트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잖아요. 깨트려라, 먼저 생각부터. 생각부터 바꿔라. 인질 구출 작전이잖아요. 너는 구원받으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이 막 돌라고 해도 그런 것 주지 않고 먼저 성령부터 받으라는 거잖아요.
성령을 네가 받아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부활하시자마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너희들에게 이제는 성령을 받으라 하신다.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너는 받아라. 성령을 받으면 드디어 개인의 축복을 어마어마하게 받을 수 있다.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다. 그래서 성령을 소멸시키지 말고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 더러운 것들 사탄에게 하수인으로 일평생 내 것이라고 나를 바꿔놓은 흑암 권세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밀어내라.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정욕을 따라 살면 반드시 너는 되진다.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으로 사는 것은 개인의 축복도 없고 개인 하나도 극복할 수도 없고 반드시 그냥 죽는다. 이 말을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뱀의 머리를 깨뜨려라. 그럼 영원히 사는 길이 열린다. 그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정욕대로 따라 살면, 사탄의 하수인으로 살면 너는 정녕 죽으리라. 여기에서 여러분 빠져나오세요. 더 이상 다투거나 싸우거나 핑계대거나 책임 전가하지 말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나를 쳐서 복종하면 모든 것들이 내 영혼이 잘 되게 돼 있어요. 오늘도 승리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는 최고의 증거라는 것을 이젠 알았사오니 흔들릴 이유도 없고 속을 필요도 없고 이제는 개인 증거를 가지고 모든 핑계를, 모든 말들을, 모든 이론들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뜨리게 하고, 그래서 응답받는 기도 속에 내 영혼이 참 잘 돼 있어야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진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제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가장 매력적인 전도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